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동두천입니다. 동두천은 너무너무 추워요. 어, 동두천 시내 온도보다 어, 삼, 사 도 낮은 추운 곳이랍니다. 제가 어, 이렇게 어, 하우스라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여기 공사를 하다가 어, 한 귀퉁이에 돌이 이렇게 깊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도저히 이 돌들을 캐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음, 아이비 이천 원짜리 열 개를 사다가 어, 요렇게 제가 어, 심어놨어요. 심어놨고 돌도 어, 이렇게 바닥으로 물이 안 새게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해놨답니다. 음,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어, 하초 초보자인 제가 어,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삽목하는 방법을 어, 굉장히 제가 궁금해 했어요. 그래서 음, 오늘은 어, 아이비 어, 삽목하기 위해서 한번 현, 현장 <laughs> 현장 <laughs> 점검에 지금 나왔습니다. 아, 겨울에도 추, 추운데도 불구하고 가끔 하목난로를 떼긴 했지만 이렇게 죽지 않고 잘 어, 살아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제가 이쁘게 한다고 이렇게 인형들도 꼽아 놓고 어, 이렇게 했어요. 근데 지금 어, 이렇게 봄이라고 새싹이 나오는 것도 봤고 지금 어, 굉장히 무성하게 자랐죠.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음, 꺾꽂이, 음, 꺾꽂이를 해서 어, 여기 하단도 좀 정리를 하고 꺾꽂이를 해서 어, 제가 어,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보면 음, 다알리아인데 어, 요거는 하원에서 어, 일 년 전에 요 놈도 음, 서비스로 줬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저기 군데군데 심어놨는데 저, 지금 요렇게 이쁘게 싹이 나왔네요. 아, 요것도 제가 경험이 많이 쌓이면, 어, 쌓이면 이제 요것도 제가 다른 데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오늘은 요 정도로 제가, 아, 동두천, 어, 추운 지역에서, 어, 인사를 마치고, 어, 요렇게 자연 돌과, 음, 아이비를 제가 첫 작품인데요. 삽목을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음, 시간이 날 때마다 요렇게, 아, 요렇게 제가, 음, 아이비를 꺾어지를 해서 삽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삽목하는 그날까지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동두천이었습니다. 굿바이.